What is the real secret of obtaining desirable possessions? 바라는 것을 얻는, obtaining, 바라는 것을 얻는 진짜 비밀은 무엇인가? Real secret이에요. 비밀은 무엇인가? 바라는 것을 얻는. Are some people born under a lucky star or other charm which enables them? 몇몇 사람들은 타고났는가? Lucky star, 행운의 별자리 혹은 다른 어떤 좋은 것, 행운을 타고났는가? 그래가지고 이제 타고났기 때문에 which enables them to have all that which seems so desirable. 그렇게 이제 행운의 별자리 이것을 타고났기 때문에 바라는 것, so desirable, 바라는 것을 얻었는가 이거죠. 그 행운의 별자리가 enables them, 그들로 하여금 그 모든 것을 갖게 하는 거니까 행운의 별자리를 타고 나서 그 사람들은 자기가 바라는 것을 모두 얻을 수 있었는가 이거죠. And if not, 그렇지 않다면, 그런 행운의 별자리를 타고 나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라면, 그렇게 부자가 되고 또 건강하고 성공한 것이 아니라면, if not, what is the cause of the difference in conditions under which men live? Which men live? 사람들이 그럼 살아가는 그 상황, 부자나 그 가난한 거, 건강하고 또 건강하지 않은 거, 또 성공하고 성공하지 않은 거, 어떤 사람은 또 기쁘게 살고 어떤 사람은 기쁘지 않게 살고, 이런 어떤 격차가 있잖아요. 그 상황, 그 상황의 차이, difference, 차이의 그 원인은 그러면 무엇인가 이거죠. 그런 별자리도 아니고 그 별자리를 타고나서도 아니고 또 어떤 좋은 것을, 좋은 행운을 타고난 것이 아니라면 왜 이러한 그 격차가 있냐 이거죠. 이런 누구는 부자로 살고 누구는 가난하고 누구는 건강하고 누구는 건강하지 않고 누구는 하는 일마다 잘 돼가지고 성공하고 누구는 성공하지 않고 왜 이런 격차가 벌어지냐 이거죠. 이런 그 원인은 무엇이냐 이거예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 저자가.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